지금 이 명태균 씨는 아마 지금 현재 수사 중인 사건의 주요 당사자인 것 같습니다. 국회가 언제부턴가 검찰이든 경찰이든 뭐 공수처든 사건만 나면 나서가지고 수사에 관여하고 감나라 배나라 하고 지휘하고 하는 이런 것이 아주 일상화되어 있는 것이 우리 법사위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과거의 법사위라도 중요 사건에 대해서 직접 수사 당사자를 불러서 조사하고 하는 이런 부분을 최대한 자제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또다시 이제 주요 사건 당사자를 불러서 아마 그 현안 질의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저희 국민의힘에서는 동의할 수 없다 하는 입장을 밝히겠습니다.
제가 수십 년 전 대북송금 특검 당시에도 검찰이 수사를 받고 구속 수사 중인데도 국정조사 또 국회 증인으로 출석한 바가 있습니다. 특히 명태균 씨는 지금 현재 윤석열, 김건희 이 두 분의 선거 개입과 자금 흐름, 더욱이 국민의힘 오세훈 서울시장을 비롯한 대권 후보들의 관계, 더욱 분노하는 것은 오세훈 시장, 김영환 충북지사, 김진태 강원지사, 이철우 경북지사 등이 김영선 의원의 공천을 받기 위한 탄원서 같은 일종의 진정서를 공무원 신분으로 제출한 것은 엄연한 선거법 위반입니다. 이러한 의혹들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규명돼야 되기 때문에 수사 중에 있다 하더라도 과거의 관례도 있으니까 꼭 증인으로 불러내기를 바란다 하는 말씀을 밝힙니다.
명태균 씨가 제가 알고 있기로 증인으로 채택이 되면 어떻게든 증언을 할 생각은 있는 모양입니다. 음, 그래서 어, 저는 증인으로 채택을 했으면 좋겠고요. 또한 어, 국민들이 굉장히 궁금한 게 많고 거수 표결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의원 총 십팔 인 중 찬성 십일 인, 반대 칠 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